이제 AI가 자기네들끼리 생각하고 대화하면서 거기서 또 새로운 데이터를 창출할 수 있다고 해요. 뭐 요즘 Moltbook이라고 해서 AI 에스엔에스도 나왔습니다. 인간은 거기에서 글도 못 쓴다고 하고, 근데 그들끼리 그 에스엔에스에서 막 대화를 하고 종교까지 만들어졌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아, AI가 이제는 창작, 창의의 영역까지 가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제 최근에는 AI의 한 스타트 기업이 AI로 광고까지 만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런 AI 쪽으로 가장 먼저 빠르게 바뀔 수 있는 게 스타트업 회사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아까 이제 Moltbook 관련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면 사실 약간 이제 장비 관리 에이전트는 단독이잖아요.
네.
그 미션 하나잖아요. 근데 아까 이알피 에이전트, 항공사 에이전트 이렇게 되면 사실 멀티 에이전트들, 그러니까 사람이 개입하지 않아도 에이전트들 간의 어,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더 복잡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 여기에서 항공사 가려면 사람이 뭔가 승인을 해야 된다면 뭔가 AI를 믿을 수 있고 너가 할 수 있는 일이 바운더리를 잘 정해주면 다른 에이전트와 결합을 통해서 어, 더 복잡하고 더 큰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이제 한 곳에만 몰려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생각하고 거기서 빠르게 속도를 낼 수 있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그 삼백만 줄 코드를 만드는 게 아까 수백 개의 에이전트 군단이 같이 협력을 해서 만든 거였거든요.
음. 아, 이제 자기네들끼리 협력도 한다.
그렇죠. 아까 이제 미션들이 너는 architect야, 너는 테스터야, 너는 요구사항 정리하는 애야, 너는 디버깅을 해야 돼.
음.
이런 이제 에이전트들을 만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소프트 쪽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갖다 만들고 코딩 뭐 아까 무지하게 복잡한 코, 코딩 작업을 갖다가 굉장히 뭐 일곱 시간 다 끝냈다고 얘기하셨는데 어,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사실 보면은 이제 저번에 구, 뭐 우리 구글이 이제 어떤 그런 그 어, 일종의 피오씨 테스트 갖다 했는데 어, 이제 거래 생성하고 이럴 때 그럴 때도 보니까는 뭐 이게 굉장히 재밌는 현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래서 뭐 이를테면 그 원래 얘기는 이제 그렇게 하면서 AI가 다양한 어떤 그런 기능들을 갖다가 나누고 그 기능 간에 그 프로젝트가 있다. 근데 그 프로젝트가 여러 가지 블록으로 형성이 됐다 하면 블록과 블록 사이에 어, 만들어 나갈 때 이 거래를 하는 거예요. 또 그거를 돈으로 주고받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또 이제 필요한 돈들 갖다 쓰기 위해서 뭐 어떤 돈이 프로그램을 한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이 뭐냐 뭐 <laughs> 스테이블 코인밖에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랬는데 이게 굉장히 연결고리들이 많고 어 지금 큰 변화들을 많이 일으킨다고 지금 말씀드린 추론할 때 그러면 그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그, 그 에이아이가 그렇게 막 자기네끼리 막 만들고 생성하고 데이터 정보 생성하고 연결해갖고 막 하다 보면 사실은 그 과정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제가 보기에는 추론상에서는 오류가 있잖아요. 그죠?
네, 네.
항상 추론에 우리가 뭐 통계 확률할 때 그, 그러듯이 그 추론상의 오류를 우리가 체크하고 받은 장, 이, 어, 체크하고 또 이걸 또 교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그런 것들은 일종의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시큐리티 보안 작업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거를 또 AI가 또 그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좀 그런 부분들은 어, 예.
보통 이제 critic이라고 하죠, 그거를. 이제 얘가 하는 것들 제대로 했는지를 또 감시하는 에이전트를 붙여서 뭐 잘 하는지를 보는 거죠.
어. 그 뭐 AI, 에이전트 AI인데 이거는 critic 어, 에, 어 agentic AI 뭐 이런 식으로 어.
에이전트, 네, 검사하는. 네네.
그쪽 산업도 굉장히 커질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그 사실 이제 에이전트를 만드는 기술이고 미션을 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제 아까 이제 그 우리 스타트업이 왜 유리하냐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미션들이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의사결정이 병목인 거잖아요.
네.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유연할 수 있고, 뭐 예전에 이제 디엑스 같으면 빨리 갈 수 있고 올인할 수 있고 뭔가 이 비-, 비즈니스 자원을 올인하고 pivoting을 잘할 수 있다, 뭐 이거였는데 사실 지금의 이슈는 어, 어떻게 하면 그 에이전트 군단을 가지고 기존 비즈니스하고 경쟁할 수 있겠느냐, 이런 문제로 바뀐 것 같거든요.
아, 훨씬 더 유연할 수 있겠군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기존에 있는 산업 뭐 대기업에서 각각의 미션을 기존 사업을 유지하면서 그 미션들을 에이전트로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는 작업들은 매우 느릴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그 단계에 어떤 사람들이 의사결정하는 단계들을 뭔가 에이전트를 대신하게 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거고, 어떻게 보면 아까 이제 스타트업이 웹브라우저 삼백만 줄을 뭐 칠 일 만에 에이전트들만 만들고 네가 가서 정보 수집해와서 결과물 내줘, 이렇게 하는 식의 그런 식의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게 스타트업이지 않을까. 뭔가 처음부터 에이전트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는 음, 그런 관점에서 스타트업이 더 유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 에이전트 에이아이를 발전시켜 나가고 이걸 산업 현장에 적용하는 게 스타트업이 조금 더 유연해서 유리하다고 하면 대기업들은, 대형 빅테크들은 이런 환경에 어떻게 대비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씨이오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기술이 뭐 파운데이션 모델이 뛰어나다 이런 거보다는 기업에 있는 직무를 잘 알, 알아야 되고 어떤 부분이 어떤 병목이 있는지, 이걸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가 그걸 수행하게 되면 우리 전체 플로우들을 개선할 수 있는지, 이런 top-down적인 view를 갖고, 어, 제가 예전에 이제 그 제프 베조스가 한 에이피아이 mandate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모든 조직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에이피아이로 해라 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메일이나 전화하지 말고 네가 볼 수 있는, 예를 들어 재고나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 물어보서 알려주지 말고 재고를 볼 수 있는 에이피아이를 제공해라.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내부 조직을 완전히 바꿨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그런 에이피아이 기반의 모듈화된 일들이 사실 에이더블유에스에 옮겨갔거든요. 그러니까 컴퓨터 이런 서비스 기반의 서비스로 어떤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체계로 바꿔준 거죠.
음. 네.
어떻게 보면 지금은 이제 아, 지금 부서 간의 커뮤니케이션은 에이전트로 해라. 그리고 외부와도 에이전트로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라. 그러면 이제 사, 사실은 에이전트들끼리 협업을 하고 에이전트들끼리 의사결정하고 사람은 그거를 판단하고 리뷰하고 이거 맞아 틀려를 보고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책임을 지고 하는 일들이 이제 모르겠어요.
네. <laughs> 사람은 거기에, 예.
지금 어, 어느 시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프로세스나 일하는 과정들 갖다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게 이제 사실은 에이엑스일 수 있잖아요. 그죠? 이제 그걸 갖다 이제 바꿔나가는 그런 것들 통해서 어, 생산성, 어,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뭐 이제 비용 감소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나중에 궁극적으로 매출 증가로 연결될 텐데 어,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새로운 어, 뭐 AI가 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새로운 신기술들이 자꾸 크고 간에 계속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 뭐 대기업 차원에서 이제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새로운 것들은 사실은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뭐 그거 잘못했다가 뭐 흔들리면 대기업 흔들리면 사실은 뭐 대, 기업만 흔들리는 게 아니라 뭐 국가도 흔들릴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좀 high risk high return에도 어 뭐 경우에 따라서는 대박이 터질 수도 있는데 음.
그렇죠. 중요한 건 기존 비즈니스가 중요한 거니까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뭐 거기가 좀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뭐 그게 무슨 시스템 리스크로 시장의 시스템 리스크나 국가 리스크로 연결은 안 되고 또 그 인적인 기술적인 어떤 그런 자원은 그대로 있는 거니까 누가 그냥 엠 앤 에이 하거나 흡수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볼 때는 이제 어 그 좀 벤처들 어 이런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또 젊은 애들이잖아요. 되게 벤처가. 그러니까 어 학교에서 막 갓 나와갖고 머리도 말랑말랑 따끈따끈하고 교수님하고 얘기한 거 막 신 새로운 막 어떤 기술 같은 것도 또 어 듣고 같이 연구하고 나왔으니까 학 그, 그 산학 학교와 학교와 굉장히 어드밴스 됐다고 가정할 때 연결돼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쪽도 훨씬 빨라질 수가 있고.
네.
그러니까 중국은 사실 그런 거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간학 모델이라고 해서 민간 학 연구소 그다음에 그 정부 모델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미국도 뭐 실리콘밸리는 뭐 원래 유명했잖아요.
그렇죠. 네.
뭐 스탠포드하고 기술적인 기반을 갖고 있는 그런 학 연구소하고 전문들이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도 좀 그런 쪽이 좀 필요한 거죠. 우리나라는 좀 벤처가 AI 쪽 하기 좀 약한 것 같아. 저는 일부 뭐 리벨리온가라 몇 개 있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 최근에 보면 이제 아까 이제 미국은 어떻게 보면 그 아이티 쪽, 버추얼, 그리고 이 중국은 하드웨어, 요새 이제 로봇도 많이 있고.
예.
근데 사실은 근데 미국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제조나 이런 부분이 없어서 산업의 에이엑스를 하고 생각했을 때는 뭔가 이렇게 피드백 받고 스스로 데이터를 만들고 AI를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기반이 없는 거고, 중국은 어떻게 보면 국가 차원에서 지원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내수 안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거죠. 아까 에이전트라고 하는 것은 사실 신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얘가 네가 판단했으면 왜 이러이러한 것들을 판단했는지를 오픈을 하고 해야 되는데 사회 자체가 그렇게 돼 있지 않잖아요.
그쵸. 음.
예.
폐쇄적이니까.
내부에서는 뭐 제조 혁신을 할 수 있겠지만 얘, 얘가 정말 글로벌하게 뭔가 표준이 될 수 있느냐는 또 question인 거고요.
음.
그러니까 각각의 문제는 있는 것 같고요. 그 사이에서 보면 우리나라는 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뭐
그러니까
오.
희망적이어서 좋습니다.
제가 아, 그러니까 예전에 보면 physical AI 관련해서는 로봇의 밀도가 저희가 어, 만 명당 천 대, 그리고 글로벌 평균은 한 백육십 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위, 삼 위가 어, 이, 이 위가 일본이었던가? 그러니까 사백 명이고 일, 미국이 삼백 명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천 명이고 그러니까 예, 서너 배, 서너 배.
그래서 physical AI 할 수 있는 기반도 돼 있고 AI 도입률도 오이시디 일 위고, 제일 또 제가 그때 수치를 보면서 놀란 게 그 제미나이하고 지피티 쓰는 그러니까 어떤 기술에 대한 수용성.
음.
미국 다음으로 돈 주고 사는 사람이 제일 많대요.
우리나라.
<laughs> 네, 네.
<laughs> 네, 지피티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술 수용성도 있고, 네. 또 요, 파운데이션 모델도 하면서 이제 경쟁이 삼 위도 되고, 그래서 그리고 첨단 제조할 수 있는 공장도 있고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피드백 받아서 사실 요거는 노하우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만들어진 것들이 어, 데이터가 오픈이 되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어떤 표준으로 또 사회도 민주주의 사회로 <laughs> 오픈이 돼 있고 글로벌 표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보면 굉장히 기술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해.
네. 네.
서비스는 공짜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기술에 대해서는 하여간 굉장히 높이 평가해요.
그렇습니다. 엔비디아가 뭐 한국에 와서 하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조금 그래서 아, 안타까웠다가 최근에 저도 희망을 갖고는 있어요.
네.
요새 주가가 빠지긴 했지만 기술주 같은 것들이. 우리가 지금 AI 관련해 갖고 전체적으로 지금 그 기술 어, 이쪽에서 이제 백오십 조 펀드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갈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어, 기술도 육성을 하면서 뭐 비상장, 상장 가릴 거 없이 좀 투자도 해가지고 연결하면 코스닥도 뜨고 대기업만이 아니라 그러면 이제 뭐 우리 중소벤처도 뜨는 거니까.
또 하나 또 하나 생각해 본 건 사실 이제 그게 정말 자율제조가 됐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이게
자율제조?
자율
자율제조.
응, 응.
그럼 중국의 저임금 프리미엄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제조. 그렇죠.
네네네네.
그러면 사실 이제 뭐 주, 어, 미국에서 reshoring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자율제조가 되고 agentic 에이아이가 피지컬하게 들어가게 되는 세상 이후에는 또 누가 이제 어떤 선두에 나설지는 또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즘 삼성에서도 에스케이에서도 이 제조 에이엑스 열풍 전환이 또 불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곤 있습니다. 앞서서 뭐 종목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엔비디아 한번 좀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앞서서 저희가 아, 엔비디아 요즘 흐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요새 어때요, 엔비디아?
그냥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흐름이 썩 좋지가 않고 뭐 팔란티어라든가 소프트웨어주들 앞서서 함께 봤던 것처럼 이런 에이엑스가 소프트웨어 쪽을 위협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좀 쉽지 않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이제 다 에이아이로 대체된다고 하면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안 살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엔비디아 주가도 못 간다. 뭐 이런 평가가 붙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에이엑스가 가장 먼저 온 것이 소프트웨어 분야이고, 아까 소프트웨어를 아까 삼백만 줄짜리를 칠 일 만에 AI 에이전트 군단을 갖고 만드는
음. 네.
삼백만 줄.
삼백만 라인이죠.
이거 아니네.
그 책, 어, 그게 하면 육만 페이지 정도 가득 채워서 책으로 하면 에이포 육만 페이지 정도인데,
<laughs> 아, 어지럽다. 한 시간에 만, 저, 만 페이지씩. 아휴.
이제 사실 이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예를 들어 세일즈포스닷컴에서 하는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들을 에이아이한테 requirement만 주고 난 이렇게 평가할 거야만 주고 에이전트들을 배치를 해서 코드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요새 이제 뭐 일 인 창업 이야기도 하고 AI 기반으로 어떤 자기 서비스를 요새는 이제 코딩하지 않으니까 사람이 여러 사람 필요 없고 본인이 일 인 창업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배리어들이 그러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에 대한 배리어들이 낮아지긴 하지만 사실은 이제 그 회사가 정말 value를 가지려면 자기만의 어떤 그 보통 해자라고 하죠.
네. 음. 네.
그 마케팅을 하면서 있었던 네트워크들 그리고 피드백들 뭐 이런 것들이 정말 에이아이화가 돼 있으면 후발주자를 이길 수 있겠죠.
음.
근데 이제 아까 이제 클로드, 코워크, 예, 그것도 아까 소프트웨어 툴, 소프트웨어 툴이 코딩 툴이었고 잘한, 요새 잘한다고 돼 있던 거고, 아까 이제 법률이나 이런 정, 그러니까 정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꽤 잘 나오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이제 그런 그러니까 평가가 낮, 주, 떨어질 수 있다.
예. 클로드 코워크. 네. 예. 예. 예.
예.
연결되는 문턱이 낮으면
매도세가 거센 거죠.
네.
그냥 빠르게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 명확하게 구분이 돼 있으면은 이게 쉽지 않은데 뭐 사실은 이제 소프트웨어 같으면은 다 연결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빠르게 뭐 진격 앞으로 해가지고 그냥 순, 순식간에 그냥 이렇게 생산성이 높아져가지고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게 이제 뭐 어떤 데는 좋아지지만 상당한 남은 부분들이 타격을 받고 뭐 주가 같으면 많이 빠지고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건데.
아까 이제 세일즈포스닷컴이나 이제 그런 회사들이 지피유를 기존에도 AI 만들기 위해서 쓰고 있었는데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을 그냥 이런 AI 없이 만들 수 있다고 하면 그렇죠.
네, 네. 안 사겠죠.
그럼 이제 그 젠슨 황이 한 얘기가 그렇게 판단하는 건 비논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비즈니스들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혁신을 하면서 더 커지, 커져야 되는 건데 아까 이제 그런 툴이 있다고 해서 이러한 기존의 어떤 서비스, 소프트웨어 시장들이 더 낮아지지는 않을 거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또 그래서 그래서 저는 사실은 엔비디아 그 젠슨 황도 지금 서둘러 가지고 그 이번에 그 알파마용도 뭐 출시를 했지만 씨이에스에서 근데 또 현대차 와가지고 지금 뭐 같이 해가지고 제조 쪽으로 들어와서 physical AI 연결하고 결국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없으면 안 되니까 자기가 이제 그 두뇌로서 역할을 연결하고 다 같이 가져가게 되면 계속 이제 이익은 수익은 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서둘러 가는 거라고 생각이.
엔비디아도 아까 이제 그런 GPU 말고도 아까 뭐 코스모스라고 하는 이제
음.
음, 맞죠, 맞죠.
피지컬 세상의 어떤 에이, 그 모델, 파운데이션 모델 만드는 거, 그다음에 뭐 옴니버스라고 해서 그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뭐 실제 데이터로 만들어주고 뭐 이런 작업들을 하면서 뭔가 우리가 청바지나 이렇게 삽 장사를 하려고 하는 거고, 근데 아직은 아까 에이엑스라고 하는 실제 금을 캐는 회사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회사들이 이제 하나둘씩 나타나고 하면서 좀 더 이 에이엑스, AI 시장들이 더 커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합니다.
예. 네.
금을 캐는 회사요. 에이엑스 차원에서.
그러니까 에이엑스는 제가 보기에는 실제 value를 반, 그러니까 value를 캐는 회사인 거죠.
예.
예를 들어 뭐 현대자동차에서 아틀라스를 도입해서 뭔가 제조 어떤 그 자동화 자율제조를 만들었다고 하는 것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가치를 얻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금을 캐는 회사고,
음.
음.
이제 거기에 필요한 뭐 시뮬레이터라든지 어떤 뭐 파운데이션 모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곳의 인프라성의 소프트웨어인 거고, 하드웨어는 또 이제 또 완전 인프라인 거고, 뭐 이렇게 생각이
엔비디아는
그러니까 인프라가 있고 그 인프라와 인프라 또는 그 연결고리 그 잘라져 있던 것들 연결시키는 과정에서 필요한 어떤 어, 것들을 생산하거나 뭐 어떤 그런 기술이 관련돼 있거나 그런 데들은 또 이제 매, 어, 수익을 또 얻어낼 수가 있는 거고.
됩니다. 소프트웨어 인프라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 에이엑스가 돼서 같이 sharing 돼야지 지금 아까 AI 시장들, 그다음 주가나 이런 것들이 더 확장이 되겠죠. 예전에 뭐 시스코라는 인프라, 그러니까 네트워크 장비 회사가 있었고, 사실은 그 그 버블 때 성공한 기업은 구글이나 아마존이었거든요.
네. 네.
이, 이쪽이 이제 금을 캐는 회사고 이, 어, 네트워크를 인터넷으로 다 묶어야 되기 때문에 장비 회사가 시총 일 위였지만 일 년 뒤에 한 팔십 퍼센트가 폭락을 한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도 이제 그런 지피유만 갖고는 안 되니까 아까 옴니버스라든지 아니면 뭐 공장이라든지 이런 계속 에이엑스하고 연결을 하려고 하는 거
엔비디아도 결국 이제 그렇게 연결을 해갖고 플랫폼 회사가 되려고 하는 거겠죠, 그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어.
나름대로의 체질 개선을 해나가고 있는 건데 어, 조금 아까 이야기를 해주셨던 언급했던 그 부분에서 조금만 더 여쭤볼게요.
음.
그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주가가 최근에 급락한 거에 대해서 젠슨 황 씨이오가 AI가 소프트웨어를 대체한다. 이거 비논리적인 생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근거가 인간이든 로봇이든 도구를 사용할 거냐 아니면 새롭게 아예 발명을 할 것일 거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도구를 사용하는 쪽으로 이야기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떠오르고 있는 AI가 소프트웨어를 대체하거나 새롭게 발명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더 잘 해주는 툴로서 작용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센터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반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반반인 것 같습니다. 소프트웨어 아까 이제
반반.
반은 맞고 반은 틀리고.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보통 greenfield, brownfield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기존에 뭔가 비즈니스가 있는 세상에 뭔가 개선을 하기 위해서 도구 형태로 쓰는 게 있고 아예 처음부터 맨바닥에서 새로 짓는 그런 게 있고 아까 이제 웹브라우저는 정말 greenfield에서 시작한 거고 천이백오십만 줄짜리 그 라쿠텐 코드는 그걸 다 이해해가지고 내가 정말 필요한 부분만 소, 이 정말 핀셋으로 꽂아갖고 여기를 교체하는 작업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어, 어, 뭐 가치를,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어떤 기술이 됐든 뭐가 됐든 뭐 일을 하는 것든 사람이 하든 어떤 그 최종적인 어떤 아웃풋이 있을 때 그 가는 과정 속에서 added value를 하잖아요. 부가가치를 갖다 내는 것들. 거기에 이제 뭐 전체를 내는 회사도 있을 거고 부분 내는 회사도 있을 거고 그것이 이제 실질적인 어떤 그런 가치, 즉 수익으로 연결이 안 되면 어, 뭐 이제 그 기대감 대비 그게 연결이 안 되면 만약에 주가 같으면 그게 빠지는 거고 이제 그런 것들 현상이 지금 일어나는 건데 복잡할수록 변동, 변동은 굉장히 뭐 많이 일어나고 이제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이런 생각, 그러니까 AI도 그렇고 지금 이번에 AI 산업 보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좀 뭐 이 정도의 강력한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은 비견할 수 있는 게 한 이천 년, 이천 년 우리 그, 어, 아이티 닷컴 버블 했다가 버블이라고 했겠지만 사실은 이제 뭐 버블이 폭락했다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 아까 우리 뭐 구글, 어, 그때 이제 다 탄생한 거 아니겠어요?
네, 인터넷 버블. 네.
아마존이 구글 탄생했는데 그런 새로운 그 신산업들의 모양을 보게 되면 아마 지금, 어, 우리가 이제 숲을 못 보고 나무만 보다 보면 저도 그럴 수밖에 없는데 시간 시간 가다 보면 자꾸 그걸 이제 이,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뭐 끝없이 갈 것 같았다가 논쟁이 붙었고 논쟁이 붙다가 논쟁의 핵심은 결국은 야 이렇게 막 투자 많이 하고 비용 많이 들이고 막 하고 있는데 정말 그, 그만큼 사실은 이게 지금 그 최종적인 어떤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거야? 그리고 또 그런 것이 지속 가능하게 계속 갈 수 있는 거야? 이거에 대한 이제 의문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볼 때 한번 제가 그 과거에 이렇게 보면 좋은 그래프가 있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거 어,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는데 그냥 원래는 기술 성장 곡선이에요.
오, 예.
그러니까 하이프, 그 가트너의 하이프 곡선이라 그래가지고 뭐, 뭐 기술 쪽에 계시니까 잘 아시겠죠.
네, 네. 아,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가끔 가다가 뭐 화면상에 좀 나오면 좋겠는데 이 보면 어, 이게 기술의 어떤 그런 그 성장 곡선 또는 변화 곡선만이 아니라 이게 신산업의 곡선이고 신산업의 곡선이고 또 신산업의 리딩 컴퍼니들의 주가의 주가 주가 곡선이다. 음. 똑같아요, 사실은. 제가 볼 땐 그래요. 그러니까 왜 그런 일이 생길까 보게 되면 새로운 기술에 기초해 갖고 새로운 수익 모델이 나오고 수익 모델이 아, 에브리바디 다 이렇게 납득이 되면 산업으로, 신산업으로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그 expectation 기대감이 막 너무 빨리, 기대감은 그냥 거의 뭐 제가 볼 때 빛의 속도로 높아지기 때문에 그 기대감을 충족을 못 시켜준단 말이에요. 기술의 그 시, 실현 속도가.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저기 그래프에 나오지만 과도한 기대의 정점이 사실 버블이 됐다가 버블은 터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한 번씩은.
터지는데 근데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강한 트렌드일 때는 반드시 반드시 그 붕괴 이후에 그 다음 과정을 거리겠는데 이제 지금 저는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옥석 가리기. 예컨대 AI 같으면은 그냥 expectation에서 기술 개발한 데들이 막 떴다가 음. 그다음 이 수요가 뭐야 그랬다가 데이터 센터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그 엄청나게 그런 수요 뒷받침이 됐다가 데이터 센터도 결국은 엔드 유저가 써야 쓰게 하려고 데이터 센터를 만든 거니까 그러면 이걸 도대체 누가 쓰는 거야? 산업에 있는 사람도 쓸 것이고 실제 개인이 서비스 쓸 건데 우선적으로 산업 아니겠어요? 그런 부분들 과정에서 뭔가 하여간 비용이 뭐 많이 들거나 효율성이 떨어지거나 뭐 편리하지 않거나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좀 경쟁에서 밀린 데들이 나오고 옥석이 가려지고 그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옥석이 가려지면 좋은 데들은 남, 살아남는 자들은 마켓 쉐어도 높아지고 그다음에 이제 뭐 어, 당연히 그러면 이제 이익도 붙기 시작하고 그런 과정의 한 축은 어, 우리가 A가 어, 지금 AI 같으면 이제 AI 그 저 전환이 일어나면서 확산이 되고 그럼 수익이 팍팍팍 늘겠지 그때부터는. 그런 과정의 그래프에서 이제 저는 이게 모든 신산업이 다 이런 과정을 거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벤처 쪽에 저도 오래 있어서 보다 보니까 예외가 없어, 예외가. 그리고 버블의 정점에서 버블이 붕괴되는 과정에 저게 실패냐? 아니에요. 기술이나 이런 차원에서 볼 땐 그때 자본 축적이 일어나고 정말 그 다음에 크는 그런 과정이 일어나요. 그래서 좀 힘든 부분들은 있지만 그래서 이게 투자 쪽에도 짧게 볼 때는 굉장히 뭐 코인도 똑같아. 코인도 저는 블록체인 코인 똑같이 보고 있는데 이런 과정을 거칠 때 저부터도 폭락을 하면 살이 떨려가지고 이게 안 돼요, 잘. 근데 좀 길게 이게 신산업이냐 물어봐서 신산업이고 추세적으로 지속 가능한 산업이냐라고 판단을 하면 제가 보기엔 예외 없이 이런 과정을 거친다는 게 제 생각인데 우리 또 하이닉스에도 계셨고 어 뭐 또 우리 센터장님 내가 너무 강하게 얘기해갖고 뭐 의견을 물어야 좀 그렇긴 한데.
네. 아까 이제 버블이, 그러니까 인터넷 버블이 꺼지면서
예.
네.
이제 그 전에 투자됐던 어떤 네트워크 망들이 사실 이제 이후에 비즈니스를 만든 거거든요. 그때 이제 뭐 책 같은 걸 <laughs> 예전에 이제 개발서 책을 봤는데 사랑하지 않으면 떠나라 뭐 이런 이제 좀 강한 책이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미국에 있는 잡들이 다 인도로 갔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인터넷이 연결이 되면서 어떤 거리의 제약이 없어지고 내 미국에서 고용하는 것보다는 원격으로 고용하는 게 더 빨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잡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본인의 노력을 더 해야 되고 비즈니스 가치가 어디 있는지를 봐야 되고 하는 것들을 뭐, 뭐 노력하라는 거였는데 사실은 이제 지금 에이아이가 버블이냐, 그러니까 지금 어떤 투자들이 인프라 투자들이 있고 사실은 이제 이게 어떤 가치 실현으로 연결이 돼야지 이제 그 버블이 꺼지지는 않을 텐데 가치 실현으로 연결이 안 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도 아까 뭐 AI 모델 만드는 비용들이 계속 낮아지고 있고 인프라도 더 나, 나아지고 있고 뭔가 할 수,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게 가치 실현으로 연결이 되면 크게 버블이 아니더라도 좀 더 바로 이렇게
예. 예. 그쵸. 바뀌어가죠, 이미. 예.
그러니까 이제 기대, 기대감 대비 기술이 못 쫓아서 그런, 또는 다르게, 다르게 바꾸면 기술의 성장 속도 대비 기대감이 너무 빨리 갔기 때문에 그게 주가라고 하죠 하면 그런 것이지 분명히 비용은 낮아지고 근데 이제 그, 그 고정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우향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일정 기간 생각해 보면 고정비용 커버하지 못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나타날 수 있고 바로 사람들이 이걸 쓰지 못하잖아. 특히 뭐 최근에 보니까 미, 아직 법으로는 안 만들어졌는데 작년에 보니까 삼월인가 보니까 그 트럼프 정부에서 정책 결정을 했어요. 보니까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뭐 여러 가지 리스크도 막 사람들이 얘기를 하니까 뭐 투명하게 해라, compliance를 지켜라. 그러면 이제 일종의 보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주춤한단 말이에요. 그럼 쓰고 쓰려고 하는 기업들도 그거 따지다 보면 속도가 느려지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그 뭐 AI 관련된 기업들 입장에서 볼 때는 매출이나 이익이 늘어나는 거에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지, 속도에. 뭐 이런 부분들이 작동하는 거 아닐까라는 게 생각인데 지금 뭐 정신이 없긴 하지만 팍팍팍팍 뭐 팔란티어 같은 거 삼십 퍼센트 떨어지고 그랬더라고요.
저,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뭐 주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거, 그거보다는 제가 보기에 기술 발전 속도 너무 빠릅니다.
네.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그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이제 말씀을 계속 주신 것처럼 에이엑스가 우리 현실에 다가오고 있는 건 맞는 것 같고 기업들도 거기에 맞춰서 변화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조금 더 투자자의 입장에서 아, 앞으로 에이엑스 시대의 기업 가치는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이렇게 평가해야겠다.
네.
뭔가 평가 지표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이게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지금 제가 보기엔 에이엑스를 갖고 우리 에이엑스 했다라고 하는 기업들이 그게 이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이런 것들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소프트웨어 분야들은 뭐 사람 삼백만 주를 개발하려면 사람이 뭐 그거 테스팅까지 하려면 적어도 백 명 이상 이렇게 필요할 텐데 그것도 뭐 일 년짜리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는데 그걸 이제 에이아이가 혼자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소프트웨어 분야는 미리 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 이제 그 방금 질문이 아까 네.
아, 에이엑스 시대에서 뭔가 기업들을 투자의 가치로 본다고 한다면 좀 어떤 평가 기준을 가져다 대야 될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그런 레퍼런스를 찾기는 쉽지가 않고 사실 제가 보기에는 아까 agentic 군단으로 자기의 일을 전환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러려면 씨이오가 내 어떤 그 직무들을 에이전트화를 시킬 거냐, 그런 것들 강력한 의지가 있느냐. 정말 에이전트화가 되면 사실은 인력은 그대로지만 비즈니스가 열 배, 백 배 늘어날 수 있는 거죠.
달라지죠.
그리고 외부랑 협력 관계도 훨씬 더 빨라질 거고요.
음.
이제 사실은 에이엑스가 되고 난 뒤에 그런 어떤 지표들을 다시 좀 정의를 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어떤 대기업이 있다고 치면 어떤 기업이 있다, 좀 큰 기업이 있다고 치면 뭐 큰 만큼 사실은 이제 뭐 비용 절감이라든지 효율성 높일 수가 있으니까 이를테면 그 절차 절차마다 뭐, 뭐 아까 매소수가 했듯이 야 전부 에이피아이로 해 <laughs> 뭐 이러라든지 야 이건 네가 책임지고 딱 해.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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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업무, 이쪽 업무는 라든지 뭐 약간 그런 식의 뭐 권한 특히 이제 보안 같은 것도 해가지고 야 이런 거는 최소한 문제가 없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에이아이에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전부 다 업무가 진행이 될 테니까 그러면 굉장히 빨라질 것이고 그런 기업들은 야 근데 생산성 그다음에 뭐 비용 절감 이런 게 빨라지니까 야 이 기업은 어 수익 나겠네. 뭐 앞으로 이익 증가율 굉장히 높겠네. 이거 사야겠네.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그 사실 한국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번에 젠슨 황이 이제 와가지고 뭐 현대차 만나고 그런 것도 이제 그 physical AI 때문에 한국의 제조업 데이터라든지 이런 쪽이 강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중국이 이쪽에서 막 오히려 지금 사실 제가 보기엔 중국이 표준도 빨리 만들었고 이쪽 현장 쪽에서는 싸잖아, 인건비가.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 갖고 전 세계가 만약에 그런 것들을 로봇 쓰기 시작한다 하면 얘네들이 많이 팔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미국은 더 급해져 갖고 한국 더 협- 협력할 것도 같은데 <laughs> 그런 차원에서 좀 지금 그 미중 간의 어떤 그런 그 뭐 좀 차이나 이런 것도 한번 얘기 좀
네, 네. 그러니까
아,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좀 다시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주시면.
벌써 시간이
시간이 다 됐어요?
네.
이렇게 다 됐어요. 그래서 다음에 또 한번 모시는 걸로 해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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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agentic 에이아이로 기업들 내부에서 소통까지 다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세상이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구나. 씨이오들의 여러 가지 전략들도 새롭게 골머리를 앓아야 되는 그런 시대로 돌아선 것 같습니다. 오늘 agentic AI 그리고 새롭게 변화하는 에이엑스 시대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지금까지 서울 AI 허브 박찬진 센터장님 함께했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딜사이트경제TV 실시간 라이브가 진행 중입니다. 시장의 흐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